무슨 일로 가시는데요?
경매 때문에 가는데?
집 보러 가는데요?
예?
집 보러 가요.
집 보러 가요?
예. 안녕하세요. 경매 물건을 소개하는 금빛호수
부의공유입니다.
오늘은 유성구 죽동 푸르지오 아파트가 경매에 나와서 이렇게 현장에 나와 봤는데요. 이제는 봄에서 여름으로 쫙 넘어가는 그런 계절인 것 같아요. 거리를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이렇게 꽃가루도 날리고 나무에는 또 푸릇푸릇하게 이렇게 새싹도 돋고 하는 걸 보면은 이제 여름의 길로 들어서는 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죽동 푸르지오 아파트에 나왔는데 우선 경매 물건부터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물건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죽동 푸르지오 아파트 지금 301동에 탑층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건물 면적은 84제곱미터, 우리들이 많이 알고 있는 34평 아파트가 매물로 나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최초의 감정 가격은 6억 9천만 원이었는데 두 번 유찰되어서 지금 3차에 지금 3억 4천만 원 정도에 나와 있는 매물인데요. 아파트에 들어왔을 때 굉장히 단지가 관리가 잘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주 핫한 그런 아파트인 것 같아요. 오다가 주변에 이제 부동산에 들려보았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물건을 물어본다고 하십니다.
여기 단지 내 가운데 딱 조경이 진짜 멋있다. 사람들 막 아이들 놀이터에서 놀고 호수에는 또 붕어도 있고 또 여유를 즐기는 이런 모습 좋은데?
붕어 아니고 잉어 아닐까, 잉어?
이렇게 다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 앞에 단지와 단지 사이가 조경이 있어서 너무 좋다.
여기 보면은 요즘에는 아파트가 두 줄로 서 있고 가운데가 중앙광장이 굉장히 길게 뻗어 있잖아. 그래서 그런지 조경을 한데 모아놔서 그런지 확 표시가 조경, 예쁘다. 이게 확 표시가 나는 것 같아요. 이 단지의 특징은 조경이 굉장히 예쁘다.
단지 view도 있고 저쪽으로 가면 또 산view도 있고 이곳은 단지가 장점들이 좀 많을 것 같아.
공기, 일단 공기가 되게 이렇게 돌면서 느끼는 건데 비가 오느라서 그런지 공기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상쾌해.
주변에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서 그런가 봐.
그리고 아까 오다가 부동산에 들렸잖아. 근데 여기 젊은 엄마들이 많이 산다 그랬잖아.
맞아.
학군이 좋으니까 젊은 엄마들이 많이 사는 것 같고, 놀이터를 봐도 애기들이 지금 그네 타고 놀고 있고, 저기 엄마 유모차 또 타고 가잖아. 근데 여기는 죽동 자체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금액도 봤을 때는 탄탄하게 유지되어 있는 것 같고, 현재 금액이 살살 올라가고 있다 그랬지.
29평은 조금 올라가 있는 상태여서 이젠 33평이 조금 뒷받침돼서 올라갈 거라고 했어.
올라갈 차례라고 그랬지.
여기 진짜 왜 이렇게 쌍둥이 아이 가진 분들이 많네.
그런 <laughs>
아, 여기 지금 와가지고 쌍둥이 그 부모를 가지신 분들을 한 3분 정도 봤어요. 그러니까 너무 좀 신기하네요. 확실히 아이들이 많으니까 이쪽으로 젊은 세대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학교도 가깝고 그리고 주변 시설도 깨끗하니까 많이 선호하는 그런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볼 때도 쌍둥이를 두 번 보는 게 드물잖아. 여긴 지금 세 번째 보니까 너무 신기하네. 응? 일반적으로 돌아다녀도 보기가 어려운데 한 단지에서 세 팀이나 봤네.
예, 그러면 이쪽 주변에 한번 특징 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단지를 한 바퀴 돌면서 느끼는 건데, 여기 단지의 특징을 소개하자면 정말로 아이들이 많아요. 놀이터에도 많고 쌍둥이만 세 번을 봤을 정도니까. 그리고 여기 단지에 다니는 아이들은 학교를 죽동초등학교를 다닌다고 하네요. 죽동초등학교는 아이들 걸음으로 10분 정도 이동하면 있으니까 뭐 편하게 학교도 다닐 수 있고 단지의 쾌적함도 굉장히 즐길 수 있고 단지 내는 굉장히 쾌적하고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애들 놀이할 수 있는 이 공간이 있네. 여기 시끄러워 가지고 대부분 운영 많이 안 하는데 이쪽으로는 운영을 하는 것 같네요.
좀 전체적으로 아까 뭐 저기 그 연못에 잉어도 살고 있고 아이들도 축구를 차고 단지 관리 자체가 계속 꾸준히 잘 되어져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지 내 그 안에 그 공원이 연못이 있는 건 많이 봤는데 거기 안에 잉어가 있다는 거는 오늘 처음 본 것 같아.
꽃도 <laughs> 제일 많은 것 같아. <laughs> 뭐 그냥 사정없이 피어 있는데 뭐 단지 안에도 그렇고 곳곳에 그냥 꽃이 피어서 너무 예쁘다 진짜. 그리고 연식이 보면 2015년도에 지어진 아파트인데 지금 8년 정도 된 거거든? 근데 굉장히 깨끗하지? 아까 전에 나 몇 년 안 된 줄 알았어.
일단 단지 외곽서부터 그리고 내부 모습까지 다 한번 둘러봤고요. 이제는 가장 가장 하이라이트인 물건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하하, 자그마한 산을 보는 것 같아. 여기 잘 해놨네.
단지에 나와서 이렇게 산책하고 밥 먹고 또 운동하고 그러긴 좋겠다.
나도 이제 시외 임장도 여러 번 가보고 많이 가보고 대전 임장도 와보지만 내가 대전 사람이잖아. 근데 이렇게 경매 이걸 찍으면서 대전의 곳곳에 있는 아파트 단지를 돌아다녀 보는데, 와, 여기 이 아파트는 이렇구나, 이런 특징들이 보이는 것 같아.
아파트가 아직은 8년 정도밖에 안 돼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주차장도 이렇게 보면은 곳곳에 페인트칠이나 그리고 뭐 청소 상태라든가 그런 걸 보면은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단지 정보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이 아파트는 대우건설에서 지은 아파트로 대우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총 7개 동에 638세대이며 주차할 수 있는 주차 대수는 769대를 주차할 수 있습니다. 사용 승인은 2015년 6월에 났고요. 현재 8년 정도 된 아파트이라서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는 아파트입니다.
정말 봐도 이렇게 단지가 깔끔하고 조경도 잘 돼 있어서 인기 단지가 꼭 증명된 그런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문의도 진짜 정말로 이 부동산에서 이거 하나 가지고 엄청 많이 오네요 할 정도로 지금 인기 폭발인 아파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낙찰가를 한번 계산해 보시고 내가 어느 정도를 쓰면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쓰시고요. 아까 오면서 들른 부동산에서는 현재 매매는 5억 2천에서 4천 선에 이루어지고 전세는 3억 2천에서 3천 정도에 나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딱 진짜 낙찰받아서 팔릴 수 있는 금액은 얼마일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5억이면 바로 나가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인기가 있어서 다른 곳은 물어보면 조금 이렇게 대답이 <laughs> 좀 늦는데 여기는 바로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낙찰 한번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경매 물건을 소개하는 금빛호수 부의공유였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경매 물건들이 나오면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저희 금빛호수와 부의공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